2026년형 토요타 RAV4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베스트셀러 SUV답게 이번 모델은 첫인상부터 더욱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도로 위에 서 있는 순간 강인한 실루엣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전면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고 일상과 아웃도어를 모두 아우르는 RAV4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한층 더 진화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고 안정적인 공간 구성은 물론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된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버튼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스마트폰 연동 기능도 자연스러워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의 사용과 정숙성 개선으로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프리미엄한 분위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주행 성능에서도 2026 RAV4는 균형 잡힌 매력을 보여줍니다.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핸들링은 도심 주행에서 여유를 주고 고속도로에서는 탄탄한 차체 덕분에 신뢰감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연비 효율을 고려한 powertrain 세팅은 실용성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정숙성과 효율성 모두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토요타의 강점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과 능동 안전 기술이 기본 혹은 상위 트림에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꼼꼼하게 지켜줍니다. 출퇴근길은 물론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종합해보면 2026년형 토요타 RAV4는 디자인, 실내 완성도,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전까지 고르게 발전한 올라운드 SUV라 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 편안함과 주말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가 되어줄 모델입니다. 앞으로도 RAV4가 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지 이 차를 통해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